장가 빠질 수 없어. 장가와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 올라오세요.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생신을 진정으로 축하드립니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오늘은 정말 기쁜 날입니다. 그죠? 아까 이현호, 이한호 위원장하고 현지섭 최고가 세배를 하던데, 세배는 좀 젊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옆으로 좀 서세요. 옆으로, 옆으로. 자, 우리 젊은 사람들하고 제가 진짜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우리 동지들께 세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생신도 축하드리고 또 어, 새해 설날 다음날 여러분한테 원래 임인년 새해에는 까만 호랑이야, 까만 호랑이 흑호해에 이 코로나 재앙이 끝나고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이천이십이 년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세뱃돈은 제가 받은 걸로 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반드시 저한테 세뱃돈 주시기 바랍니다. 오 년입니다. 오 년간 하루도 쉬지 않고 거짓의 세력과 불의의 세력과 싸운 지 오 년 됐네요. 저렇게 몸이 편찮으신데 어쩔 수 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풀어 놓을 수밖에 없는 문재인 정권 사실 용서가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 년 가까이 잘 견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은 믿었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잘 견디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자유의 몸으로 국민의 품으로 오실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또 확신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조만간 대통령께서 빨리 건강 회복하셔서 정말 자유파 또 모든 국민들한테 자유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작금의 사태는 간단치가 않아요, 사실은. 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소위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는 좌파 독재 세력들하고 좌파 독재보다도 더 인간답지 않은 이재명 같은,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이재명 같은 사람이 정권 잡으려고 또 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육 개월 동안 수갑 채워서 이리 끌고 저리 끌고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짓을 한 인간들, 탄핵은 보수우파의 배신자들에 의해서 탄핵이 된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보수 괴멸의 세력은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 묻으려고 했어요. 저는 다른 거는 전혀 두렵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데 정권교체 잘못하면은 육 개월 안에 붉은 적폐 세력들하고 손잡을 것이 뻔한 윤석열을 보면서 우리가 그 공범들하고 같이, 그 범죄자들하고 같이 공범이 되어야 되는가? 육 개월 지나면은 다 드러날 텐데 윤석열을 위해서, 탄핵 배신자들을 위해서 우리 공화당이 오 년간 투쟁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거짓이고 불의다. 촛불은 혁명이 아니라 쿠데타였고 권력 찬탈이었다 라는 것을 확실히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투쟁의 대열에 나섰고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에서 오 년간 투쟁한 겁니다. 갑자기 탄핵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사십오 년 구형을 한 박영수 특검, 윤석열 특검 반장, 이러한 인간들이 나라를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 뻔한데 촛불 쿠데타 세력들한테 속았던 국민은, 또 배신자 세력들한테 속았던 국민은 지금은 내각제, 이원집정부제, 소위 말하는 민주통합정부, 그러한 세력들, 탄핵 세력들한테 두 번 속는 경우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걱정하는 겁니다. 그때는 누가 저항합니까? 우리 공화당조차도 윤석열이 오라 소리도 안 하는데 윤석열이 빨면 되겠어요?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족 달지 말고 진정으로 사과하라 하는데 사과하지 않는 그런 인간 지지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민주당하고 민주통합정부 야합하겠다는 것이 분명한데 그들과 함께 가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거짓의 길이고 그것이 바로 불의의 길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그 길을 가야 되냐? 정권 교체는 국민의 명령인데 정권 교체해놓고 육 개월도 안 돼서 민주당하고 야합해가지고 민주통합정부 이원집정부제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버리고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고 나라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 그러한 집단들하고, 그들은 정당도 아니에요. 그러한 파렴치한 집단들하고 손을 잡고 가느니 그냥 우리가 우리 길을 가는 것이 옳은 거 아닌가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떠한 붉은 좌파 세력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국민의힘같이 굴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당당했고 우리는 승리한다고 알았습니다. 이제 정치판 뜯어 고쳐야 되지 않습니까? 부정부패하는 놈들 정치판에서 몰아내야 되잖아요. 자기 사리사욕이나 자기 가족이나 생각하는 그러한 인간들 정치판에서 끝내야 되지 않습니까? 사람 따라다니는 그러한 정치 행태 끝장내야 되지 않습니까? 잊어버렸습니까? 이재수 사령관이 치욕을 참지 못해서 저 조원진한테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전화와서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 여러분들은 잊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수갑을 채우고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다녔던 그 생생한 모습을 동지들은 잊었습니까? 아직도 그 잘못을 모르고 속죄하지 않는 그러한 파렴치한 나라를 망국으로 이끌 것이 눈에 뻔한 그러한 인간들을 우리와 같이 동격으로 생각하는 그 자체가 저는 수치스럽습니다. 그들은 자유우파가 아니에요. 그들은 망국의 세력이고 그들은 좌파 세력과 결탁할 반체제 세력이고 반자유시장경제 세력들이 정권 교체를 한다 하더라도 육 개월 지나면은 가슴을 치고 오 년간의 투쟁이 물거품이 되고 우리 공화당의 민초정당의 혁명이 물거품이 되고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니라 야반한 세력들한테, 불의에 굴종하는 세력들한테 자기 권력의 연장을 위해서 혹은 자기 권력의 안정을 위해서 좌파들과 손잡는 그러한 불의에 우리는 함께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제가 윤석열한테 그랬어요. 이재명은 저는 인간 취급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재명 인간도 아닙니다, 사실은. 이재명 지지하는 분들 대한민국 국민 맞습니다. 그런데 옳지 않은 생각이에요. 옳지 않은 선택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하는 길도 기본적인 정체성이 살아있고 인륜이 살아있고 도덕이 살아있고 가치와 철학이 살아있는 나라라야 되지 않습니까? 모든 거 다 버리고 빨간 생각만 하면은 찍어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한테 제가 넉 달 전 출마 선언할 때 경선 당선되는 사람이 해법을 찾아라. 그들이 지금 지지율 가지고 당선된다 착각하는데 정권 교체 안 됩니다. 좌파들 그렇게 쉽지 않아요. 다 뭉쳐도 될까 말까예요. 그런데 건방진 것들이 벌써 정권 교체 된 양 민주당하고 야합해서 민주통합정부 만들겠다, 청해다 청와대 때려 부수고 광화문 나오겠다는 것은 대통령제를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과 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는 무너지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의 희망도 끝장나는 겁니다. 붉은 적폐를 청산하지 않고 대한민국이 제대로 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못 박아놓은 붉은 적폐를 싸그리 뽑지 않고 이 나라가 제대로 간다고 보십니까? 그냥 정권만 잡으면은 민주당 가려다가 국민의힘 간같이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자기 스스로 좌파라는 하는 사람이 무슨 정체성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민주당하고 손잡는다 해가지고 누가 그 사람한테 양심을 따질 수 있어요? 자기는 좌파라고 생각하는데 촛불 쿠데타 세력들한테 그렇게 속고 또 자기들하고 결탁한 일부 언론 독재 세력들, 그들의 속음에 또 속으면은 대한민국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민하고 고민하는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너무나 힘들게 사 년 구 개월 동안 옥중투쟁, 옥중 침묵투쟁을 통해서 나오셨지만 제가 말을 많이 아끼는 이유는 그분이 최우선적으로 건강을 회복해야지 자유대한민국도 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있고 자유대한민국의 국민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완전히 바꿔야 되지 않겠어요? 정치인도 바꾸고 정당도 바꾸고 정권도 완전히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사기꾼 같은 것들이 모여가지고 대한민국을 이끌면은 대한민국은 망하는 게 불보듯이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대통령께서 이런 하나 되시는 생신인데 정말 좀 빨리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대통령께서 정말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자고요. 거짓 불의에 속았던 국민들한테 당당하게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고 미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다시 만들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급격하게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원래보다 한 시간 정도 더 시간이 지체돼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전국에서 교통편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가정사도 많을 텐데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빨리 건강 회복하셔서 자유의 국민품으로 빨리 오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주신 선물은 전체 병원으로 옮기겠습니다. 이 부분은 대통령께서 어떻게 처리하실지는 대통령께서 알아서 하실 거고, 우리는 선물 사진 다 찍어놨어요. 대통령께 잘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요즘도 엽서 계속 보고 계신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엽서 갖고 계신 분들 오늘 또 엽서를 만들고 오늘 이 추운 데서도 엽서를 써주신 동지들께 또 고생해 주신 엽서팀 동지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추운 날씨에 여러 동지들이 함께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임인년 까만 호랑이에는 붉은 좌파들 좀 다 잡아묵으면 좋겠어. 저 배신 세력들도 확 어흥. 또 나라를 배신하려는 제이의 탄핵 배신 세력들도 어흥! 다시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국민이 주인이면은 주인된 행세를 해야 됩니다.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가장 큰 정신이 국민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깨달았듯이 오천만 또 이천오백만을 더해서 칠천오백, 팔천만 해외 동포까지 이 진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박근혜 대통령 배신한 날까지 굳건하게 함께 투쟁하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생신 축하 집회를 애국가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태극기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석해주신 애국 국민들께서도 다.